아기, 잘 있었어? 좋은 아침이야. 더워? 바람이 아주 좋은데? 응? 야, 얘 좀 봐. 팔 좀 봐. 팔 좀 봐. 정말. 꽃 좀 조심해줘. 응? 너무. 에, 하지 말고. 좀 보자. 어우, 파랗게, 파랗게. 어쩜 이렇게 잘 큰데? 어? 여기 올려서 우리 볼까? 응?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싱그러운 색이다, 그지? 아, 이뻐. 아유, 이뻐. 다 이쁘네. 아, 너도 이쁘고. 어머나, 세상에. 우산만 해줬어. 근데 구멍이 나서 못 쓰겠다, 그지? 아기? 아, 오동잎 따서 머리에 쓰고 밭에서 뛰어가던 생각이 나네. 아, 이쁘다. 정말. 아유, 어머, 작은데도 꽃이 달리고. 어머나, 너도. 아이, 신기해라. 아유, 아유, 어우, 멋진 퍼플 프린스. 어머나, 멋있다. 어, 세상에나. 아유, 더워서 얘는 반 그늘에 칙칙한 온실에 두면 완전 파랗고 잎도 커진답니다. 근데 햇볕에 좀 굽자. <laughs> 또 크게 키우려고 막 목을 다 따고. 세상에나. 쭉쭉쭉 올라가면, 어머머, 어머, 세상에나. 사양 제비나비. 세상에. 와, 멋지구나. 너도 멋지구나. 아, 여기 단간 안에도 있네. 심어줘야 되고. 아유, 이제 좀 많이 자랐네. 쭉 한번 봐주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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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뛰고 좀. 어머, 포도가 삽목했더니 꽃이 폈어. 아, 그냥, 잠깐. 어머나, 세상에나. 쭉 봐주고요. 아, 아, 어제는 남자분 전직 미술 선생님이셨고 혼자 그림을 많이 그리시나 봅니다. 사모님도 그림을 그리시고 화요일날 아침 일찍 한두 시간 나랑 같이 그림을 그리기로 했답니다. 요렇게 실제 보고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싶어요. 아, 이뻐라요. 요 점점 봐. 이 조그만한데 이거 점점 봐. 아유, 귀여워. 꽃자리인가 봐. 그치? 어, 아기. 아유, <laughs> 깜짝이야. 아, 이거 좀 봐라. 이 풀이 너무 너무 심각하다. 그지? 야, 이 여름에는 감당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아기, 들어오는 입구나 다 빼자. 어머나, 포도 씨앗이 떨어져서 포도가 났나봐. 저거 키워보자. 응? 딴 데 옮겨서 키워보자. 얘 야생제라 같은 애는 꽃이 얼마나 이쁜지. 그래서 못 뽑고, 이건 깻잎이라 못 뽑고, 저건 방아라서 못 뽑고, 이래갖고 되겠나, 그자? 오늘은 과감하게 좀 뽑아버리자, 여기. 알았지? 요 입구라도 보이게 하자, 아기. 어머, 토란도 잘 자라고 있네. 토란 뿌리 하나 심었더니만 잎이, 아, 이뻐라. 아유, 어우, 세상에나. 세상에. 바람이 오늘은 아주 좋고, 그지? 비 소식이 약간 있어, 그지? 근데도 30도야. 아기, 그늘에 가 있자. 아, 방아가 그림처럼 펼쳐졌네. 보라색 꽃이 피면 정말 이쁘겠다, 그지? 아, 여기 심기 잘했어. 아기, 아로니아도 열었네. 오늘도 멋진 날. 멍순, 멍순이가 그래도 시원한 자리 있어서 좋다. 좋은 날. 안녕.